한국 배구가 드디어 사람에 투자하기 시작했다. 외국인 선수 한두 명으로 단기 성적을 땜질하던 시대는 끝났다. 대신 지도자를 해외로 보내 경험과 시스템을 통째로 들여오겠다는 파격 선택. 단순한 연수가 아니라 리그 체질을 근본부터 바꾸는 근육 운동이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주인공, 전 리베로 출신 코치 남은빈이 일본행 비행기에 오른다. 과연 이 선택은 한국 배구의 판도를 뒤흔드는 숨은 한 수가 될 수 있을까? 국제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말은 늘 들어온 상투적인 구호처럼 들릴 수 있다. 그러나 한국 배구 연맹이 최근 꺼내든 카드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시스템 그 자체였다. 외국인 선수 영입으로 단기 성적을 맞추는 시대는 끝났다는 선언. 이제는 코칭 역량을 리그의 공용 인프라로 키우겠다는 방향성이다. 그 핵심 프로그램이 바로 지도자 해외 연수였다. 지난해 파일럿으로 첫 발을 뗀 이 프로젝트는 실험적 성격을 넘어 이미 효과 검증을 마쳤다. 그리고 올해 또 다른 주인공이 떠난다. 구월 초 전 리베로 출신이자 현 우리카드 유소년 코치 남은빈이 일본 도레이 애로우즈 시가현 훈련장으로 향한다는 소식이다. 이 짧은 뉴스는 한국 배구가 어디를 보고 뛰는지 그 방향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남은빈의 이력은 흥미롭다. 세화여고를 거쳐 이천십팔에서 십구 볼트리그 신인 드래프트 사 라운드 육 순위로 흥국생명에 지명된 리베로. 선수 시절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리시브 라인에서 버텨낸 땀방울은 진짜였다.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 은퇴 후 수유초등학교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고 지금은 우리카드 유소년을 맡아 현장의 언어를 배워가고 있다. 초등 프로 남녀 가리지 않고 이어진 이 경험의 궤적은 해외 연수를 통해 배운 지식이 현장으로 빠르게 환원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은다. 해외 연수가 단순히 다녀오는 이벤트로 끝나는 이유는 현장 언어로 번역되지 못하기 때문이라며 남은빈은 이미 선수, 유소년, 프로를 모두 경험했기 때문에 번역의 문법을 알고 있다고 평가한다. 즉, 일본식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한국식 맥락에 맞춰 재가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다. 일본 도레이 애로우즈는 지난 시즌 성적만 보면 칠 위라는 평범한 팀이다. 그러나 시스템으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일본 배구의 진짜 강점은 속도가 아니라 그 속도를 뒷받침하는 위치 선정과 디테일에 있다. 리시브 삼각형의 설계, 포지션 디펜스와 리드 디펜스의 상황별 전환, 라인 타겟팅 서브 전술, 세트 플레이에서의 미세한 템포 조절. 이 모든 것이 성적과 무관하게 당장 현장에 이식 가능한 자산이다. 리베로 출신 남은빈에게 이 디테일은 각별하다. 한 번 살리는 기술에서 반복해서 살리는 구조로 전환하는 사고. 즉, 감각이 아닌 구조적 접근이다. 전문가들은 그가 일본에서 보고 돌아올 것은 단순한 기술 항목이 아니라 경기의 리듬을 관리하는 습관이라고 단언한다. 지난해 사례는 이를 증명한다. 이천이십사 년 일기 연수에서 최석기는 일본 남자부 홋카이도 옐로우스타즈, 권준영은 여자부 도쿄 엔씨 레드 로켓츠로 파견됐다. 그리고 돌아온 뒤 최석기는 KOVO가 새로 만든 유십이 남자부 감독에, 권준영은 페퍼저축은행 코치로 선임됐다. 연수는 개인의 커리어 장식품이 아니라 리그 전체로 확산되는 순환의 출발점이었던 것이다. 팬들은 벌써 현장에서의 변화를 기대한다. 우리 카드 유소년 리시브 라인이 이번 시즌 얼마나 빨리 안정되는지가 관전 포인트라며 한 달 만에 잡음이 줄어든다면 연수 효과는 입증되는 셈이라는 팬들의 목소리가 온라인 커뮤니티를 채운다. 또 다른 팬은 초중등 대회에서 수비 랠리가 길어지는 장면이 늘어나면 그게 바로 기술의 내공이 쌓였다는 신호라고 분석했다. 이 프로그램의 상징성 중 하나는 여성 지도자의 국제 교류다. 남은빈은 여자부 출신이지만 현재 남자 유소년을 지도한다. 성별의 벽을 넘은 그의 궤적은 코칭은 경험과 분석의 영역이지 성별의 영역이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현실에서 증명하고 있다. 이는 은퇴 선수들에게 새로운 커리어의 길을 상상하게 만들며 배구 생태계를 건강하게 넓히는 효과를 낳는다. 경제적 장벽을 낮추는 지원도 눈에 띈다. 항공권과 체재비 지원을 통해 기회 접근성을 보장하는 구조. 전문가들은 실력 있는 코치가 경제적 이유로 기회를 놓치는 일은 리그 전체의 손실이라고 지적한다. 따라서 공정한 접근성은 연수 프로그램의 생명선이자 장기적 자생력의 핵심이다. 향후 전망은 더 크다. 일본을 넘어 유럽, 남미 리그와의 교류 확장 가능성이 거론된다. 그러나 전제는 하나, 지속성이다. 단발성 이벤트는 많지만 오 년 이상 이어지는 프로젝트는 드물다. 이 연수가 진짜 리그의 근육이 되려면 오 년 이상 누적되어야 한다는 전문가의 진단은 그래서 의미심장하다. 팬들이 당장 확인할 수 있는 지표는 세 가지다. 첫째, 우리 카드 유소년 리시브 라인의 조기 안정. 둘째, 국내 유소년 대회에서 길어진 수비 랠리.
셋째, 남은빈이 공개 세미나에서 어떤 훈련법을 공유하는지. 이 세 가지에서 성과가 보이면 연수는 성공이라는 말이 현장에서 돌고 있다. 물론 단기 성적에도 일정 부분 효과는 있다. 첫 볼 성공률 상승, 리시브 안정, 불필요한 범실 감소. 이 세 가지만 합쳐도 순위표에서 한두 계단은 충분히 오를 수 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리그 평균을 끌어올리는 일이다. 상위권의 좋은 습관이 하위권으로 흘러가고 유소년과 프로가 하나의 언어로 연결될 때 한국 배구는 전반적으로 빨라지고 단단해진다. 결국 이 해외 연수 프로젝트는 한 명의 코치를 위한 선물이 아니다. 리그가 스스로의 체력을 키우기 위해 만든 근육 운동이다. 남은빈은 그 운동의 두 번째 세트다. 작년에 들었던 무게를 올해는 더 올리고 내년엔 반복 횟수를 늘린다. 그렇게 삼 년, 오 년이 쌓이면 우리는 한국 배구가 왜 국제전에서 끈질긴가에 대해 숫자와 장면으로 답할 수 있을 것이다. 한 점을 막아내는 리베로의 손끝, 세터의 영 점 일 초 빠른 선택, 유소년이 습관처럼 지키는 기본기. 그 모든 라인은 지금 일본으로 떠나는 한 지도자의 발걸음과 맞닿아 있다. 남은빈의 일본행은 한 코치의 커리어를 위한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곧 한국 배구 리그 전체의 근육을 단단히 키우는 장기 프로젝트의 일부다. 단기 성적은 물론 유소년부터 프로까지 하나의 언어와 습관을 공유하는 구조가 자리 잡을 때 한국 배구는 국제 무대에서도 끈질기게 버티는 이유를 스스로 증명할 수 있다. 리베로의 손끝, 세터의 영 점 일 초, 유소년의 기본기? 모든 것이 이 연수의 결과와 직결된다. 이제 팬들의 눈앞에서 펼쳐질 변화는 단순한 훈련의 개선이 아니라 한국 배구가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한 거대한 도약이다. 한국 배구, 왜 국제전에서 강한가? 앞으로 그 답은 남은빈의 일본 연수라는 이름 속에서 숫자와 장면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